어머, 어머. 이건 뭐야? 영상이야, 뭐야? 영상이죠? 전시 아니죠? 음, 무서운데? 어머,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에이아이 영상인가? 이런 영상을 왜 만드는 거지 도대체?
Kisses and heartbeats embracing by chance. Because maybe fate is too much of the world. Just two random
이, 이 기계함은 도대체 뭐죠? 어머, 이게 뭐예요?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너무 기괴해. 이게 왜 어째서 박수 따봉이죠? 따봉은 따봉, 따봉이긴 해. 그래. 어, 따봉. 어머, 세상에. 이것이 에이아이 영상의 현주소인가요, 혹시? <laughs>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영상이란 인간의 축제란 이런 건가요?
Trying to lick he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 Sometimes it's like a bird that's never shipped out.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일본의 축제는 이런 이미지인가요? <laughs> 오, 오, 너무 충격인데?
Come back. We all need some time.
세상에.
Promise you that.
더, 더, 더 줘. <laughs> 더 줘. 우와. 이것이 인공지능의 패션 디자인인가요?
I know this can take.
오, 이거는 좀 멋있다. 이것도 좀 기괴하긴 하지만 이거는, 이건 좀 멋있다. 오, 이것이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패션인가? 인공지능이 만약에 실제 사람의 모습으로 안드로이드로 태어난다면 이런 옷을 입고 이런 잡지, 이런, 이런 잡지를 보면서 패션을, 패션을 추구, 추구? 인공지능이 패션을 추구? 인공지능이 추구하는 패션은 이런 느낌일까?
Will be on your side.
오, 와, 방금 이건 좀 멋있는데요? 어디 갔어?
Maybe with the drops lost in the ocean, drifters following the streams, emotion, riders of the night with no destination.
이건 좀 멋있는데? 아, 인도, 인도 느낌. <laughs> 인공지능 패션 도대체 뭐지?
Never know the name of the station. We are lost romantics in a world that's
기계한 건 인간일까요? 인공지능일까요? 인공지능이 이거 다 인간 거 학습한 거 아니에요?
Oh, I know this can take a while,
<gasps> 너무 기괴해. 이런, 이, 이, 이걸 학습한 인공지능이 기괴한 걸까?
but it's gonna be And if
이런 소스를 만들게끔 만든 인간이 기괴한 걸까? 어, 와, 이거 뭐야?
you can cry,
인공지능 도대체 뭘 만들고 있는 거니?
so cry if you wanna cry.
또 줘봐. 인공지능 영상
Rainbows will fill your
더 줘봐. <laughs> 궁금해. 더 내놔봐. 너 도니?
if you
<gasps> 와, 너무 무서워. 이거 어디 귀신으로 나와도 될 것 같은데? 눈이 왜 저래? 아니, 왜 피부에 여기저기 눈이 박혀 있는 거죠? 이거 약간 환공포증 일으킬 것 같은데? 아, 너무 징그러워. 으아, 아, 못 보겠어. 으, 으, 으. 살려줘. 이것도 인공지능인가? 이건 아니죠? 어? 이것도 인공지능인가? 어? 이거는 좀 자연스럽다. 근데 약간 다 좀 살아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 이게 그냥 이미지로만 딱 학습돼서 나올 때는 은근 괜찮은데 영상으로 볼 때는 그 영상은 생동감이 있어야 그게 예쁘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죽은 눈빛들이야. <laughs> 이렇게 안광이 비쳐 있어도 약간 표정이나 이런 게 인공지능이 이제 인간의 표정을 영상으로 담기에는 그 표정의 연결성까지는 학습하지 못했나 봐. 어, 너무 예쁘면서 기괴하다. 진짜 예쁘면서 기괴하다가 딱 그 어울리는 말인 것 같지 않아요?
분명 예쁜 색채들이 들어갔는데 기괴해. 와, 너무 기괴해. <laughs> 그럴싸하게 기괴해. 와, 인공지능 영상 이런 느낌이구나. 뷰티 아트. 이런 영상만 만드시는 분인가? 인공지능 영상만 만드는 분이 있네요. 어? 인공지능 미남? 이것이 인공지능 미남인가? 어? <laughs> 그냥, 그냥 미남이네. 아, 스미마셍. 인공지능 미남 영상은 없어? 아니, 이거 그냥 미남을 확대한 거잖아요, 저기요. 인공지능 미남 궁금하다고요. 어? 동양인이다. 아니, 그냥 확대한 거잖아요, 저기요. 우와, 외계인. 우와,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몬드리안 유럽인인가요? <laughs> 와, 뭐야, 너무 기괴해. 아, 약간 피카소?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피카소풍 인간은 이런 건가? 아닌가? 피카소보다는 약간 그 누구죠? 비현실? 달리? 와, 신기하다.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근데 어떻게 잘 학습시키면 뭐가 나올 것 같기도 하다. 뭔가 진짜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비현실적인 비율이나 이런 거랑 인공지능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어. 비현실, 비현실적인 주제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잘 붙는 것 같은데요? 오, 느낌 있어. 아니, 근데 이 수많은 미남들은 뭐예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오, 어, 제니 닮았어. 방금 이거 좀 제니, 제니님 닮지 않았나요? 근데 되게 이 라인이 깔끔하게 잘 떨어지게끔 출력이 되네.
이제 좀 뭉개지고 이런 문제는 많이 없어졌나 보네요. 라인이 딱 이렇게 섬세하게 잘 표현이 된다. 예전, 예전 인공지능 영상 한 일 년 전에만 봐도 막 이런 라인이 그 프레임마다 다 다르게 출력이 되니까 막 이어지지 않았었는데 이거는 이어진다. 어느 정도. 완벽하게 자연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의 사람처럼 느껴지네요. 모든 프레임이 한 사람처럼 느껴지게. 오, 이거 멋있다, 이거. 아이고. 오, 방금 첫 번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오, 이거 너무 멋있는데? 와우, 멋있다. 어우, 어우. 그 기괴한 느낌만 어떻게 잘 바꾸면 뭔가 현실성 있게끔 진짜 쓸 수 있는 작품을 잘하면 만들 수 있을지도. 근데 그게 쉽지 않겠죠? 진짜 인간들이 보고 감탄할 만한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그 수준까지 올라가는 게 이제 좀 힘들, 그 부분이 힘든 거겠죠? 지금은 딱 이런 비현실주의 작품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비현실적인 편견 없이 화면을 배치하는 이런 작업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얼굴을 이렇게 뭉갠다든지 하는 표현을. 어우, 근데 좀 <laughs> 사후세계 같은데? <laughs> 왠지 사후세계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laughs> 무섭다. 와, 나 지금 이거 탐방하느라고 갑자기 작업을 못하네. 와. 사후세계라는 주제로 이 영상이 걸렸으면은 그럴싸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laughs> 오, 이거, 지- 이 연출 진짜 사후세계 같아. 밝다가 어두워지는 거.
뭔가 이 보름달을 주제로 한 영상인가 보다. 근데 기괴해가지고 사후세계 같아. 이 그 막 갠지스강 이런 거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갠지스강이 아니라 그 뭐죠? 그 있잖아요. 그 죽으면 건너는 강, 요단강 같은 거. <laughs> 아니, 아니 갠지스강은 아니고 뭐야? 그 죽으면은 그 막 돈 주고 그 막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강 그거 있잖아요. <laughs> 그 사후세계 같아. 근데 약간 그 갠지스강도 그 약간 그거 아니에요? 종교적인 의미에 많은 생각을 들게 하네. 오, 멋있다.
I like that nervous look on your face when you're starting to think you're talking too much. I like how we just met.
눈만 안 뜨면 좀 그럴싸한데요? 눈 뜨면 그 눈동자 표현이
I like that we can sit
아직 미숙한 것 같고,
and I still can't get enough. No, I can't get enough.
눈 감고 있는 영상은 되게 그럴싸한데?
In my eyes,
오, 뭐야, 방금. <laughs> 이거 뭐야? 이 연출 뭐야?
trying hard not to jump, not to move too fast.
와.
But we could go all in. We could be in love by the end of the night. Sitting here talking, kissing your lips and I'm coming alive. We could start falling, make a list of ways that the time just
어? 아예 눈을 이렇게
we could go all in. Yeah,
저세상 눈으로 만들어버리면, 이런 만화적인 표현으로 만들어버리면 좀 괜찮은데요?
I like the way you're holding me around my waist like you've done it all your life.
이건 기괴하지 않고
I like the way it feels to have you running lap after over my mind.
신선한 비주얼을 만들 수 있다.
Yeah, if the world ended today and I was sat right here by your side, that'd be alright.
이건, 이것도 인공지능인가? 아, 이제 인공지능인지 뭔지 이미지만 봐서는 막 헷갈려.
Be alright.
그쵸?
You look in my eyes and I already hope this lasts.
근데 이분 되게 미남을 좋아하시네. <laughs> 이 미남 뭐야? <laughs> 너무 미남이잖아.
Not to jump, not to move too fast.
잘생겼다.
But we could go all in. We could be in love by the end of the night. Sitting here talking, kissing your lips and I'm coming alive.
어, 이게 너무 안젤리나 졸리 <laughs> 딥러닝 한 거 아니에요?
We could start falling, make a list of ways that the time just Light.
음.
Oh, we could go all in. Yeah, we could be loved by the end of the night, by the end of the night.
다 약간 곤충, 곤충같이 생겼어.
I like that nervous look on your face when you're starting to think that you're talking too much.
아, 약간 초기에는 이런 것도 많이 만드셨나 봐.
I like how we just met and I'm not even slightly afraid to be opening up.
신선한 충격이었네요.
I like that we've been sitting here hanging clock, and I still can't get enough.
아, 너무 레퍼런스만 봐서 이 영상 좀 끊었다가 따로, 따로 올리겠습니다.
Can't get enough.